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오늘 벌써 3일째 이렇게 아주 강풍이 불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옥수수대가 이거 웬만해서는 쓰러지지 않는 것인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쓰러져 있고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바로 이 백봉 단호박 밭인데요. 다행히도 백봉 단호박 밭은 지금 현재 넝쿨이 다 이렇게 엉켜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바람에 휘둘리지는 않고 있습니다. 지금 저 안쪽으로는 지금 저 만차랑 단호박이고요. 자, 이쪽 이 가장자리 쪽엔 전부 다 이게 백봉 단호박입니다. 그런데 다행히도 이 바람에 이렇게 다 엉켜 있기 때문에 휘둘리지 않고 있어서 이것은 다행입니다. 네, 여기는 또 다른 포장인데요. 여기도 역시 지금 이렇게 바람이 세게 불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휘둘리지는 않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호밀을 베고 심었기 때문에 전부 다 그 손이 지금 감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손이 그 호밀집을 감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바람에 휘둘리지는 않고 있습니다. 지금 비가 어제 저녁에 좀 많이 와서 지금 현재 이렇게 고랑에는 물이 고여 있는 상황이고요. 그렇게 여기 뭐 큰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도 비가 몇십 미리 정도는 내린 것 같아요. 이렇게 고래 물이 고인 거 보면은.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렇게 휘둘리지 않고 있다는 거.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수꽃들도 정상적으로 펴주고 있고, 또 이렇게 그 오전에는 그 날씨가 그 비가 내리지 않음으로 해서 그래도 착과는 그런 대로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제일 마지막에 심은 또 다른 포장인데요. 여기는 유채를 베고서 그 심어놓고 그 유채를 대를 이렇게 깔아준 포장입니다. 다행히도 이게 완전히 유채대가 땅에 달라붙어 가지고 그렇게 바람에 날리진, 별로 그렇게 크게 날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유채 뭡니까, 깍지를 깔아준 것인데요. 역시 지금 아주 그 유채 씨들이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것은 한번 어느 정도 크면은 아마 예측기로 한 번 정도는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심어 놓은 지 한 열흘이 조금 채 못 되는 상황인데요. 그래도 정상적으로 지금 현재 잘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
이제 이렇게 지금 현재 여기저기서 전화 오는 것을 보면은 그냥 맨 땅에다 심어 놓으신 분들은 바람에 휘둘려 가지고 조금 일찍 심어서 넝쿨이 우거진 분들은 괜찮은데, 그렇지 않고 그냥 이제 한참 삼삼이다 뻗어나가고 있는 이런 분들은, 또 전체 멀칭을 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지금 바람에 특히 해안 지방으로 이 바람이 태풍급 이상으로 지나갔습니다. 뭐 나뭇가지가 지금 뭐 찢어지고 할 정도로 바람이 좀 세게 불었다고 할까요? 저희도 보면은 여기 두충나무 그 가지들이 좀 여러 개 잘려 나갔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좀 이렇게 비는 오더라도 좀 이 바람이 좀 덜 불어줬으면은 좋겠습니다. 이렇게 만약에 바람에 휘둘려서 한쪽으로 뭉쳤다면은 날이 이게 바람이 자고 하면은 이렇게 좀 그 가지를 이렇게 좀 벌려주고 거기에 이렇게 좀 뭘로 고정을 이렇게 시켜줄 수 있었으면은 조금 더 회복이 좀 빠를 것입니다. 자선 바람이 좀 빨리 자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. 지금까지 만차랑 단호박 그리고 백봉 단호박 포장에서 영상 일기였습니다.